이렇게 한다고 잠수함이 와? 오네. 오우 씨, 크네. 엔딩은 오늘 모르겠다. 야, 뭔 잠수함이 이렇게 가. <laughs> 야, 잠수함 맞아 이거?
Listen, pal. Nice landing, but let's not make it a habit. What the?
소피아?
Hey, it's Sophia.
뭐야?
I am finally meeting you here.
드디어 당신 이곳에서.
You're a clever one.
호텔에 저는 진짜가 아니에요?
That the Sophia at the hotel isn't real me.
대수도원 상층. 대수도원이 어디야?
I became his tool a long time ago.
저는 그의 도구로 전락한 지 오래됐어요.
I have endured such truth is,
어쩌면 전 크라트가 아니라 이런 나를 구해달라고 당신을.
I guided you this far not to save Krat.
아니 뭐씨, 아니 이 새끼들은 뭐 다 사기꾼밖에 없네?
I felt guilty about that. But I was so my spirit
난 육체와 너무 오래 떨어져 있었어요. 때로는 죽음이 안식이 될 수 있죠.
I'll grant you my power before my spirit diminishes further.
당신에게 내 힘을 줄게요. 별바라기가 당신을 인도해 줄 거예요.
If you find my body, after images of memories rage on the seaside because of Ergo, please be careful.
내 인도는 여기까지예요. Be careful. 아니 누나.
I can't hold out forever.
에? 잠깐만. 내가 생각하는 걔가 맞나? 어? 아닌데? 이 빅토르가 아니야? 아! 뭐야? 야, 이상해 데미지가. 야, 심지어 야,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데? 아, 충격 때문에 잠깐만 태가 안 찬다. 뭐야? 아니 이상한데. 근데 데미지가 너무.
에? 뭐야? 데미지가 센 걸 떠나서 안 들어가는데? 뭔가 다른 그 파회법이 있나봐. 아, 뭔가 있나 본데? 피가 <laughs> 달질 않냐? 어이, 뭐야, 패링 안 됐어? 왜요? 아니, 야, 아니, 피가 안 달아. 이 맞는 거야, 이거? 아우, 씨. 어? 아니, 뭐야, 앞잡하면 피가 개많이 다네. 아씨. <gasps> 앙, 아우, 씨. 나름 빨리 달고 있는 건가, 충격이? <laughs> 아, 개처 아픈데, 진짜. 그래, 이렇게 쓰러지고. 어, 새끼야. 한 번만 더 하면 된다, 이거지. 한 번만 더 하면 되는 거지. 아, 지랄. 한 번으로. 도망가. 이건 어때, 그러면? 죽냐, 이러면? 하하하하하. 아, 나 이 새끼 봐라. 아주, 어? 꼴이 좋아.
아, 나 진짜 이거 왜 이렇게 어렵냐? 좀 빡센데? 아니, 사기 무기라니 뭐가 사기 무기인데?
이것도 방금.
진짜 이 사람들 언월도 올려치기 하나는 언월도 올려치기 하나는 인정해줘야 돼. 우리 언월도 월클 아닙니다. 얘 뭐야? 어? 얘 아까 또 봤었던 앤데 얘? 아, 걔 누구지? 맘모스인가? 걔 옆에 있던 애구나. 야, 얘는 약간 다크소울에 나올 것 같이 생겼다. 누나인가? 어, 뭔가 눈이 누나 같은데? 완성된 자 락사시아. 얼마나 센가 한번 봅시다. 오우씨, 같이 긁었어. 엉, 엉. 불 붙었쥬? 불 붙었쥬? 오! 불 붙었쥬? 불 붙었쥬? 아, 잠깐 개 아파. 잠시만. 언월도가 사기인 것도 아니고 피구라가 하향된 것도 아니고 그냥 제가 잘하는 겁니다. 어, 아니 뭐야? 팔문 개방?
Oh, Simon,
아, 사이마. 아, 생각보다 별론데? 눈 화장만 좀 옅게 하면 괜찮을 것 같아. 어? 좀 뭔가 의상이. 야, 비 오는데 그러고 있으면 괜찮아 너?
your sword, Laxasia, swears to protect this tower.
광이 나는데? 야, 저 새끼 왜 저래? 아니, <laughs> 님아. 아니, 너 어? 씨, 뭘 맞은 거야 방금?
잠깐만. 아니, 뭘 맞고 있는 거야, 내가?
The arm of God will awaken soon.
네? 아니, 너무 센 거 아니야, 근데? 아무리 뭐 2펜이 뭐니 해도? 아. 야, 이 새끼 언제 때려? 으! 불 붙이고, 어. 지금! 그렇지. 어떤데? 잠깐만, 때려줘. 어. 어!
Worship
아우, 씨, 강공격 이거 왜 안 닿는 거야?
Worship
어?
The arm of God will awaken soon.
에? 아, 맞다. 아, 나 죽나, 이거?
Worship Sermani.
아우.
The arm of God will awaken soon.
아, 씨발, 진짜 오빠가. 여기까지 합시다. 이게 더 해도 내가 못 깰 것 같아, 오늘. 이게 집중력 문제인지, 그냥 실력 문제인지, 둘 단지 모르겠지만, 머리 박느라 <laughs> 좀 아쉽긴 하네요. 깨고 싶었는데 내 실력이 안 되는 걸 어떻게 해. 내일은 진짜 깰 수 있겠지 뭐. 이거 내일도 못 깨겠어? 어? 설마 내일도 못 깰까? <laughs> 네. 근데 생각하니까 어지럽네. 내일 못 깨면 잠깐만 좀 어지러운데? 다시 도전 가자. 아, 나 진짜 어제 거짓말 안 하고 한 40번 이상 박았다니까? 나 정신 나가는 줄 알았어. 대가리. 오케이, 좋아요. 1패 잘 넘겼고요.
야, 이것도 안 죽는다고? 어차피 잡았어 이건. 1패 넘기고 이제 여기가 문제야 사실. 이 미친년 이거 여기서부터 시작이거든? 하나 둘 셋 넷! 까비. 아, 내 타이밍 맞추기 되게 어렵네 이거. 오오호. 잠깐만. 오! 슛! 오! 아니 이게 뭐야? 잠시만. 왜? 아이 씹년아! 아, 나 처음으로 저거 나온 건데. 아, 아니 야. 안돼, 알았다. 이거 봤죠? 지금 커리어 하이 찍었습니다. 커리어 하이 찍었어요. 죽어 이 녀석아. 다시 갈 수 있다! 아, 다시 다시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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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잘 피해. 하나 둘 셋 넷 다섯. 오케이. 하나 둘. 지금! 오케이, 1800 딜 꽂았고. 아, 나 이거 언제 때리냐. 아, 근데 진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야, 미친년 아니야 저거. 아, 야, 아니 저거 너무 센데요? 아, 이것도 쳐맞네. 아, 못 깬다 이거.
Worship the Sermonis.
아, 또 이거야. 이거 쓰면 딜을 많이 못하는데. 아, 이걸 쳐맞는다고? 오케이. 오케이가 아닌데? 제발! 10년 아니야 이거. Nice! Nice! <laughs> Nice! 아, 진짜.
Sir Simon, only you.
닥쳐 이년아. 죽어. 죽어 그냥 이 어. 어. 와. 와, 진짜. 와, 진짜 이걸 깨네. 아, 씨, 그래요. 몇 번을 한 거야, 진짜. 아. 60? 아, 60 됐나? 더 됐을 수도 있어. 근데 일단 60은, 적어도 60은 돼. 아, 진짜 깨긴 깨는구나.